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요, 오늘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이거 귀지 파는 건데, 근데 전동으로 돼가지고 이 흡입하는 그런 아이디어 제품이거든요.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진 보시면은 귀가 있고요. 안에는 고급스럽게 이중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데요. 네, 있고 설명서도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네, 조립도 굉장히 쉽고요.
이게 사용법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이 안에 건전지가 들어가거든요. 이 안에 건전지를 넣으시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바람이 나와요. 바람이 이렇게 흡입하는 바람이 나오는데, 이거를 귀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그럼 귀지가 다 청소가 되는 그런 유용한 제품이거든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 조그만 버튼 요걸 누르면은, 그러면 여기 누른 다음에 귀에다 대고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귀지가 다 빨려서 나오는 그런 제품이라서요. 굉장히 요즘 인기가 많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성을 만나러 갈 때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설문조사에서 이성이 상대방의 귀 속에 귀팝이 있을 경우에 호감도가 마이너스 200%가 된다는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귀가 깨끗해야만 이성의 마음을 훔칠 수가 있습니다. 자, 솔로인 당신, 솔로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 귀청소기 필수입니다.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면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좀 지저분해지면 여기 솔도 있어요. 이 안에 들어있는 건데 이걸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깔끔하게 하고 다니시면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휴대용이기 때문에 내구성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튼튼합니다. 디자인 또한 굉장히 예뻐서 인테리어용으로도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거기 자세한 설명이 다 나와 있고요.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우주마켓 검색하셔가지고 접속을 하신 다음에 거기 굉장히 다양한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 제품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신기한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접속하셔서 구경해 보시면 재미가 있을 겁니다. 예, 오늘은 귀 진동 청소기 리뷰를 했는데요. 예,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